반갑습니다. 고1 내신 비상 박안수편, 이번에는 아홉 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래는 현대소설, 중편소설, 세태소설인데, 자, 여기서 세태소설이라는 것은 삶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어떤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것을 파악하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성격에서 사실적, 비판적, 사회 고발적 되어 있는데 삶의 모습을 사실적으로 보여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사실적인 모습을 어떻게 비판적으로 읽어내게 만들어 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 고발이라는 것은 비판이랑 같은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 1인칭 관찰자 시점인데 이거는 뭡니까? 서술자가 이야기 속에서 어떤 특정된 인물의 행위들을 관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제재, 도시개발 과정에서 밀려난 가난한 이의 삶과 자존심입니다. 그러면 이 소설에서는 가난한 이의 삶의 모습들이 드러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의 무엇? 자존심과 관련된 어떠한 모습이 드러날 겁니다. 그 다음에 미리 말씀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소재입니다. 다음 배경이 1970년대 산업화 도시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도시로 몰리다 보니까 도시가 커질 수밖에 없고, 도시가 커지다 보니까 주변 변두리들을 확장시켜 나가는 과정 속에서 벌어지는 어떠한 한 일부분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다음 주제, 산업화 과정에서 소외된 계층의 어려운 삶과 가난한 이의 삶이라고요. 다음 부조리한 현실의 고발, 어떠한 부조리한 모습이 드러나는지 파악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특징, 상징적 소재와 관련된 행위를 통해 인물의 심리와 성격을 그려낸다. 출제 100% 될 수 있는 포인트가 됩니다. 상징적 소재는 무엇이며 그걸 통해서 어떤 행위를 하는데 그게 어떤 심리를 드러내는지까지 읽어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초등학교 교사인 나는 셋방살이를 전전하다가 개발이 진행 중인 한 도시주택가에 집을 장만하고 문간에 세를 놓는다 되어 있습니다. 건물주라고요. 집에 세를 놓습니다. 이 방에 권 씨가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이사를 옵니다. 그런데 이 권 씨 가족은 통보도 없이 이사 오기로 한 날보다 앞서 이사를 와서는 약속한 전세금마저 내놓지 않는다. 있는데 안 준 게 아니라 없어서 못 준 겁니다. 가난한 삶의 모습이 여기서 압축적으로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권 씨 아내는 아이를 임신한 상태다. 권 씨는 이불 보따리 하나와 취사 도구뿐인 궁색한 살림 속에서도 여러 켤레의 구두만큼은 소중히 여기며 깨끗하게 닦아둔다. 자, 요 부분을 가지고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미리 말씀드렸지만 보따리 하나와 취사 도구뿐이라는 것은 무엇을 상징하겠습니까?
가난한 권씨의 삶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권씨가 가난하지만 뭐 구두만큼은 소중히 여겼다라는 것은 미리 가지고 갈게요. 이거는 권씨의 자존심을 상징합니다. 출제 100% 될 거라고요. 이 자존심을 상징한 구두와 관련된 어떤 행위를 합니다. 그게 뭘 의미하는지 읽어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요. 권씨가 이사온 며칠 뒤 순경이 나를 찾아와 권씨가 전과자이니 그 동태를 살펴달라는 부탁을 한다. 자, 이사 온 권씨가 뭐라고요? 전과자라고요. 전과자가 뭡니까? 범법 행위를 한 사람입니다. <gasps> 자기 집에 새로 들어온 사람이 전과자래요. 그러던 어느 날 나는 학생 집에 가정 방문을 하다가 공사장에서 일하던 권씨를 우연히 만난다. 그날 밤 술에 취해 들어온 권씨는 집을 마련하기 위해 분양받았던 땅 문제로 정부 정책에 항의하다가 소요, 그냥 데모 같은 거요. 주동자로 몰려 징역을 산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는다. 자, 여기서 뭘 읽어낼 수 있냐면 그냥 항의를 했는데 그 데모에 주동자로 나간 게 아니라 몰렸다고요. 억울했다고요. 그래서 뭐가 됐다고요? 전과자가 됐다고요. 그러면 그 전에는 그냥 평범한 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 평범한 사람이 전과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읽어낼 수 있는 게 뭐냐면 부조리한 현실요. 평범한 사람을 전과자로 만들어 버렸으니까 그때 당시 부조리한 현실이 드러나 있는 겁니다. 남 얼마 뒤 집에서 아이를 낳으려던 권씨 아내는 진통이 길어져 한밤중에 병원으로 옮겨진다. 여러분들 앞부분의 줄거리 맨 뒷줄과 다음에 나오는 본문의 내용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권씨 아내가 병원으로 옮겨진 것과 관련되어서 어떤 사건들이 전개된다는 것 보겠습니다. 자, 역시 소설의 지문이 길어서 중요한 큰 갈등의 틀만을 가지고 제가 PPT를 구성했습니다. 그래도 길어요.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권 씨는 수줍게 웃으며 길바닥 위에다 발부리로 뜬 모를 글씨인지 그림인지를 자꾸만 그렸다. 이거 이 권 씨가 어느 날 나의 직장에 찾아와서의 모습입니다. 뭔가 할 말이 있다라는 거죠. 먼지가 풀풀 이는 언덕길을 터벌터벌 올라왔을 터인데도 그의 구두는 놀랄 만큼 반짝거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구두가 뭘 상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까? 아까 미리 말했죠. 권 씨의 자존심을 상징한다라고 했죠. 먼지 구데기를 올려놨는데 구두가 반짝반짝하다는 것은 자존심은 지키려고 노력한 사람이다. 이 정도의 정보를 파악할 수가 있는 겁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나를 기다리는 동안 틀림없이 바지 까랭이 뒤쪽에다 양발을 번갈아가며 문지르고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구두가 반짝반짝 거렸을 것이다. 그러면 구두를 닦는 행위는 권 씨의 자존심을 계속해서 지키려는, 회복하려는 그런 의미 있는 행동이 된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10만 원 가까이 빌릴 수 없을까요? 밑도 끝도 없이 그는 이제까지의 수줍음이 싹 가시고 대신 도발적인 감정 같은 걸로 그득 채워진 얼굴을 들어 내 면전에 대고 부르짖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10만 원 가까이 빌릴 수 없을까요? 라는 것은 권 씨가 나를 찾아온 바로 목적이 되는 거죠. 목적. 그런데 돈 빌리러 와놓고는 도발적인 감정 같은 걸로 가득 채워서 나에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주눅들어 보이기 싫었다라는 거죠. 왜? 이 사람 뭘 중시하는데요? 자존심을 중시하는 사람이니까요. 담배 한 대만 꾸자는 식으로 10만 원 소리가 허망히도 나왔다. 내가 잠시 어리둥절해 있는 사이 그는 매우 사나운 기세로 말을 보태는 것이다. 똑같은 행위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돈을 빌리러 왔는데 약간 쭈글쭈글해지기 싫어서, 작아지기 싫어서 반대로 도발적인 기세 좋게 이렇게 행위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권 씨와 나의 갈등이 일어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권 씨는 나에게 돈을 빌려줄 것을 요구하고 있죠. 그런데 나는 어떻습니까? 바로 빌려준다고 오케이 사인이 떨어진 게 아니죠. 머뭇거리죠. 판단을 유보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사람의 갈등이 돈으로 인해서 시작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수술해야 된답니다. 돈을 빌리는 목적이 되는 거죠. 수술. 누구의 수술일까요? 아내의 수술입니다. 엑스레이 찍어봤는데 아무 이상이 없답니다. 모든 게 정상이래요. 모체 골반도 넉넉하고요. 조기 파수도 아니고 전치태반도 아니고요. 쌍둥이는 더더욱더 아니고요. 이렇게 정상적인데 24시간이 넘도록 배가 위에 달라붙은 경우는 태아가 돌다가 탯줄을 목에 감았을 때뿐이랍니다. 제기랄, 탯줄을 목에 감았다는군요. 빨리 손 쓰지 않으면 산모나 태아나 모두 위험하대요. 라는 것은 목숨이 달렸다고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요. 아이와 자기 아내의 목숨이 달린 엄청난 문제이기 때문에 나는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당신한테 뭐 돈 빌리러 왔다. 이 내용만 보면 앞에서 왜 그 사람이 권 씨가 그렇게 저돌적으로 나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에 대해서 나는요, 집을 살 때 학교에나 진 빚을 아직 절반도 못 가린 처지였다. 이건 누구의 처지입니까? 나의 처지예요. 정상분만 1, 2만 원 정도라면 또 모르지만 단순히 권 씨를 도울 작정으로 나로서는 거금에 해당하는 10만 원 가까이를 또 빚진다는 건 무리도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그뿐만 아니라 집안에서 경제권을 장악하고 있는 아내의 양해도 없이 멋대로 그런 일을 저질러도 괜찮을 만큼 나는 자유롭지 못했다. 지금 여기서 드러나는 건 뭡니까? 갈등하고 있다고요. 권 씨의 요구에 대해서 나는 갈등하고 있는 거죠. 왜 갈등할 수밖에 없느냐? 나도 돈이 넉넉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처지와 그 다음에 자신에게 없는 경제권을 근거로 해서 갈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갈등이 나왔으니까 이게 해결돼야죠. 어떻게 해결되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다. 끼니조차 감당하지 못하는 주제에 맞벌이 아니면 어쩌다 간간히 얻어걸리는 출판사 싸구려 번역일을 가지고 어느 내 빚을 갚을 것인가? 누가요? 권 씨가요. 내가 판단해 보건대 권 씨는 빚 갚을 능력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책임이 따르는 동정은 피하는 게 상책이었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권 씨의 요구에 대해서 거절하겠다라는 결론을 내린 겁니다. 자, 여기 갈등 상황에서 나는 뭐? 거절해버리게 되는 거죠. 다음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이 잘려 있는데 내가 돈을 빌려줄 수는 없는데 내가 대신 원장한테, 병원 원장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보증은 서줄 수 있다. 그러니까 가서 당신도 매달려 봐라 라고 내가 이야기를 합니다. 권 씨에게. 그 다음 이어지는 장면입니다. 원장이 어리석은 사람이기를 바라고 거기다 희망을 걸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라고 권 씨가 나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여기서 원장이 어리석은 사람이기를 바란다라는 게 뭐냐면 원장이 돈과 관련 없이 치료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겁니다. 즉 계산을 해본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이 아니길 바란다는 거예요. 즉 이해 타산적인 사람이 아니길 바라기가 힘들다라는 겁니다. 왜냐? 그 사람은 나한테 수술 비용을 받아내기가 수월치 않다는 걸 입원시키는 그 순간에 알아차렸어요. 누가요? 원장이요. 그래서 가서 빌어도 소용없다라는 거죠. 얼굴에 흐르는 진땀을 훔치는 대신 그는 오른발을 들어 왼쪽 발가랭에다 두어 번 문질렀다. 발을 바꾸어 같은 동작을 반복했다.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이 마지막 두 줄, 내가 거절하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의 행위를 보세요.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구두 닦는 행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카메라가 제 발을 못 잡죠. 미안합니다. 그러니까 구두를 이렇게 문지르면서 닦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여러분들 이해하시겠습니까? 다시 보시면 구두는 뭘 의미합니까? 권 씨의 자존심을 의미하죠. 그런데 이 앞에 상황이 뭡니까? 아내가 아픈데도 돈이 없어서 그 돈을 주인한테 빌리러 온 거예요. 그러면 이 앞에 모습은 자존심에 상처가 가는 일이었다고요. 이해되겠나요? 그러면 그 상처가 갔음에도 불구하고 구두를 닦는 행위는 자존심, 뭐 하기 위한 거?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한 권 씨의 행위가 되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 사람은 자존심을 지키고 살아가고 싶은 거예요. 다음 보겠습니다. 나는 내심 입에서 끈끈한 가래가 묻은 소리가 이를테면 오 선생 너무한다든가 잘 먹고 잘 살라든가 하는 말이 날아와 내 이마에 탁 눌러붙는 순간에 대비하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그의 입에서 끈끈한 가래 묻은 소리 이렇게 됐죠. 그게 나올 거라고요. 근데 그게 어떤 말인데요? 나를 원망하는 소리를 의미하는 거죠. 잘 먹고 잘 살아. 에이 더럽다. 10만 원도 안 빌려주냐? 이런 소리가 나올 걸 대비하고 있었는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갑자기 돌아서면서 나를 똑바로 올려다보았을 때 그처럼 흠칫 놀랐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 보세요. 오 선생, 이래봬도 나 대학 나온 사람이요. 구두 닦는 행위야. 이 발언 분명히 출제됩니다. 100%요. 그러면 이거는 무슨 의미냐? 구두 닦는 행위도 자존심, 상처난 자존심을 회복하는 행위죠. 이거 역시 자존심에 상처가 났지만 마지막으로 이 한마디를 나에게 던짐으로써 동일하게 자존심을 회복하고자 하는 모습이 벌어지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반드시 짚고 가세요.
그리고 나서 권씨가 돌아가죠. 그 다음에 나의 심리 상태가 여기서 서술되고 있습니다. 나는 뛰어가서 그를 부르고 싶은 충동을 느꼈다. 바로 연민의 정서를 느꼈다는 겁니다. 그 힘없이 돌아간 모습, 불쌍하죠. 돌팔매질을 하다 말고 뒤집어진 삼륜차로 달려들어가 아기아기 참외를 깨물어 먹는 군중을 목격했을 당시의 권씨처럼. 자, 이거 한번 끊어볼게요. 이게 교과서에 나온 장면이 아닌데 뭐냐면 과거에 권씨가 데모하던 장소에서 이뤄졌던 일이에요. 자신의 삶을 터전을 잃어버릴 위기에 처한 소시민들이 막 데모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한참 경찰하고 데모하고 돌 던지면서 데모하고 있는데 참외를 실은 트럭이 지나가다가 전복됐어요. 그리고는 거기에서 참외가 막 흘러내렸거든요. 한 트럭이 빠진 겁니다. 그때 바로 다음에 벌어진 것들이 사람들이 데모하다 말고 막 쫓아가서 그 떨어진 참외를 막 먹는 모습을 나타낸 거예요. 그 참외를 먹는 모습을 통해서 뭘 드러내고자 할까요? 삶의 절박한 모습을 드러낸 거죠. 먹고 사는 게 이 사람들한테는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걸 드러내는 거예요. 이건 완전히 나체구나 하는 느낌이 팍 들었다. 이 말은 권씨의 절박한 상황을 내가 깨달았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그에게 암만의 빚을 지고 있음을 퍼뜩 깨달았다. 갑자기 세입자한테 빚지고 있대요. 이게 무슨 말일까? 전셋돈도 일종의 빚이라면 빚이었다. 왜 좀 더 일찍이 그 생각을 했는지 모른다. 자, 전셋돈이 뭡니까? 그러니까 세입자가 주인한테, 집주인한테 일정 금액을 주고 사는 거예요. 그 일정 금액을 나는 권씨에게 받았으니까 일종의 빚을 내가 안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내용을 잘라서 내가 나가 병원으로 수술비를 마련해서 간 다음에 이뤄지는 일입니다. 자, 원산부인과에서는 만단의 수술 준비를 갖추고 보증금이 도착되기만을 기다렸다. 여기 한번 끊어볼게요. 지금 권 씨의 아내가 굉장히 위독한 상황이죠. 그런데 원산부인과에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수술을 했어야죠. 수술을 하고 있거나 했어야죠. 그런데 뭐 보증금이 도착될 때까지 수술 안 하고 기다렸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드러나는 것은 뭐냐? 이 원산부인과, 즉 이거의 주인 누구겠습니까? 원장이죠. 그 원장의 물질 만능적 태도. 그러니까 돈이면 뭐든 다 된다. 이런 주의죠. 이걸 통해서 뭘 보여주고 있을까요? 비인간적인 모습요. 사람보다 돈을 더 중시 여기는 그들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학교에서 우격다짐으로 후려낸 가불에다 가까운 동료들 주머니를 닥치는 대로 떨어 간신히 마련한 1급 10만 원을 건네자. 자, 여기는 뭡니까? 나의 모습이죠. 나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가족도 아닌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돈을 마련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원산부인과는 어땠습니까? 똑같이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사람입니다. 근데 생명이 위독한 상황에서 그냥 돈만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작가의 의도는 뭘까요? 원산부인과의 원장과 나의 모습을 대비하는 거죠. 그래서 원산부인과의 물질 만능주의적인 태도를 뭐 하고 있다? 비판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읽어내시면 됩니다. 그 다음 금태인 마비차 안경을 쓴 원장이 바로 마취사를 부르도록 간호원에게 지시했다. 돈 받고 이제 수술하는 모습, 더더욱이나 비판받아 마땅하게 되는 거죠. 다음 보겠습니다. 아버지가 되는 방법도 여러 지르군요. 보증금을 마련해 오랬더니 오전 중에 나가서는 여태껏 얼굴 한번 안 비치지 뭡니까? 이거는 병원 원장이 권 씨에 대해서 나에게 이야기하는 건데 권 씨에 대해서 칭찬이 아니라 뭐 하고 있는 겁니까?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아버지 노릇 못한다 라면서 돈만 밝히는 원장이 비판하는 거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의사가 애를 꺼내는 방법도 여러 질이듯 아버지 노릇하는 것도 아마 여러 질일 겁니다. 라는 것은, 자, 요거는요, 나가 원장한테 하는 거죠. 그렇죠. 원장도 의사도 여러 질일 겁니다. 돈 없어도 불쌍한 사람 수술해주는 사람도 있고요. 너처럼 돈 없는 사람 수술해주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라면서 뭐 하는 겁니까? 바로 비판하는 거죠. 자, 이 소설 역시 굉장히 길어서 여기까지 끊고 그 다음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